중국 염성? 옌청? 들어봤어요? 위치가 상해와 청도 중간쯤. 저도 사실 처음이에요. 그러니까 위도로 보면 일본 후쿠오카, 제주도 딱 그 정도 위치에 있는 염성 골프 투어의 키워드는 사계절 골프 가능, 일 인 골프도 가능, 무제한 골프도 가능.
중국 옌청, 염성, 여기 생소한데요. 어떤 도시인가요?
여기가 비행시간으로 한 시간 반. 그러니까 진짜 딱 인천에서 후쿠오카 가는 거리에 있거든요. 그렇다는 건 뭐겠어요? 바로 사계절 골프가 가능한 곳입니다.
골프 코스는 어땠어요?
어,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니, 먼 태국을 왜 가나? 그냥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볼도 치고 맛있는 밥 먹고 코스도 널찍널찍해서 오비도 잘 얻고, 그리고 무엇보다 무제한 골프가 돼요. 중국에 무제한 골프 잘 되는 데가 없는데 오십사 홀, 칠십이 홀 힘 닿는 대로 골프만 치고 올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어, 아시아나 항공이 화요일 사 박 오 일, 토요일 삼 박 사 일, 그리고 칠 박 팔 일 이렇게 세 가지 일정으로 가능합니다. 그리고 캐디 팁하고 비자 비용 빼고 all 포함으로도 진행될 수 있기